백신을 접종해도 돌파 감염되는 사례가 속출하자 미국은 결국 삼 차 부스터샷에 돌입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존슨앤존슨 백신을 접종한 천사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얀센 백신에 대한 부스터샷 지침이 없어 혼란에 빠졌습니다. 델타 변이의 엠알엔에이 백신인 화이자와 모더나가 존슨앤존슨 백신보다 더 효과적이라는 일부 연구 결과에도 불구하고 존슨앤존슨 백신의 추가 접종안이 확정되지 않아 사람들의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얀센 백신은 승인 당시 기존 백신과는 다르게 일 회 접종만으로도 코로나 예방 효과가 있어 게임 체인저로 큰 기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델타 변이가 확산되고 백신 효과의 지속기간에 대한 문제가 대두되면서 오히려 혼선을 빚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다음 달부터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을 이 차까지 접종한 지 팔 개월을 지난 사람들을 대상으로 추가 백신 접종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대다수의 연구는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 위주로 이뤄져 존슨앤존슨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의 부스터샷 여부는 아직 논의 중입니다. 존슨앤존슨 백신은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의 승인일 이후로 허가돼 추가 부스터샷에 대한 지침이 늦어지고 있다고 전염병 전문가 에리카 슈워츠 박사가 언급했습니다. 일 회 접종 얀센 백신의 돌파 감염 사례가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접종을 추진할 만한 연구 결과가 아직 부족한 실정입니다. 또 얀센 백신을 접종한 비율은 미국 내 백신 접종자의 팔 퍼센트로 부스터샷 여부를 판단할 데이터를 모집하기엔 부족한 숫자입니다. 씨디씨에 따르면 얀센 백신을 접종한 약 구만 명의 사람들은 돌파 감염을 막기 위해 스스로 추가 백신을 찾아 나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얀센의 대변인은 추가 백신에 대한 임상실험 중간 결과는 올 여름 말에 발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WKTV 뉴스 조현우입니다.